어, 소미가 안 그래도 일집 느낌이야 때도 직캠을 그렇게 제 걸 찾아봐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조언도 많이 해주고.
일단 세빈 씨는 전소미 씨랑 친하시다고 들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컴백 앞두고 뭐 응원 받으셨는지 궁금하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일 년 만에 컴백이시잖아요. 그래서 아쉬움도 컸던 일 년일 것 같은데 혹시 주변 반응은 어땠고 그리고 언제 가장 무대에 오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자, 먼저 우리 세빈 씨, 네, 전소미 씨와의 응원.
네. 네.
네.
네, 제가 소미랑 같은 반 친구이기도 하고 활동을 하다 보니까 등하교도 이제 맨날 같이 하게 되고 그러면서 고민 상담도 굉장히 많이 하고 공감대도 많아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소미가 안 그래도 일집 느낌이야 때도 직캠을 그렇게 제 걸 찾아봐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조언도 많이 해주고 어, 되게 응원도 많이 해줬는데 그래서 이번 응도 제가 노래를 들려줬더니 S I S랑 컨셉이 너무 잘 맞는다고 하면서 대박 날 거라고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라고 말도 많이 해줬고 그리고 저희끼리 뭐 하는 말이지만 저희가 <laughs> 대박 나서 같은 무대에 서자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서 이제 응이 꼭 대박 나서 저희 소미랑 같이 같은 무대에 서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그 고등학교 동창이면 이제 자주 만나시죠?
맨날 만나요. 그래서 어제 쇼챔피언 나갔을 때도 소미한테 전화가 왔었어요.
어. 네.
그래서 쇼챔피언 잘하고 오라고 응원을 많이 해줬는데 이렇게 맨날 응원을 네, 많이 해주는 친구, 고마운 친구입니다.
어.
<laughs>
주로 저기 밥이나 이런 건 누가 내나요? 이거 중요합니다.
아, 저희가 이제 그, 이게 뭐라죠? 그 반팅 나는 건 안 하고, 아, 더치페이는 안 하고 <laughs> 더치페이는 안 하고 이제 뭐 한 번 소미가 내면 한 번 제가 내고 이렇게 뭐 이렇게.
네. 네네. 반띵이요? 네. 자, 네, 누가 냅니까? 어, 소미가 돈 많이 벌었는데요.
어, 저도 뭐. <laughs>
<laughs> 아, 많이 벌었습니다.
제가 부부하다 정도는 많이 안 아니다.
많이 벌었어요. 예.
아, 장난 이제 많이 벌 거고요. 네. 그래서 소미가 뭐, 소미도 사주, 소미가 사면 제가 뭐 후식을 산다든지 제가 밥을 사면 소미가 후식을 사고 이렇게 되게 이것도 더치페이긴 하지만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laughs>
좋습니다. 예. 요거 마지막 가겠습니다. 소미가 힘들어서 돈 빌려달라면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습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어, 제가 뭐 돈이 많다면 뭐 원하는 금액이야 쭉쭉 뿌려줄 수도 있지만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전 재산도 다 줄 수 있습니까?
워낙 친하고 너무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네, 그럼요.
아, 그 정도.
다 줄 수 있습니다.
돈이 없다. 좋습니다. 자, 또 질문이 아까, 네.
음, 네. 어, 저희가 이제 너무 공백기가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특히 무대에는 정말 항상 항상 서고 싶었고 빨리 저희 노래를 빨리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특히 무대에 오르고 싶었던 적은 특히나 이제 팬분들께서 말씀을 많이 하실 때가 정말 너무너무 무대를 오르고 싶고 컴백을 하고 싶다.
네.
왜냐면 팬분들께서 너무 기다리시니까 많이 떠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게 눈에 너무 많이 보이고 또 너무 속상하고 약간 팬분들 너무 많이 기다려주시니까 정말 그때 정말 무대를 오르고 싶었는데 드디어 그날이 와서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